은혜로운 찬양이죠. 여러분, 이 행복, 하늘 행복 항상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이 늘 이런 행복으로 가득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세상에는 참 끝없는 분쟁, 끝없는 다툼 끊어지질 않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소식을 전해 들어서 알고 있듯이 지구촌에 또다시 전쟁이 터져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는지, 무고한 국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고국을 떠나야 하고 가족과 헤어져야 하고 자라고 태어나고 자랐던 그곳을 떠나서 그 인접 국가인 폴란드로 피난 행렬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는데, 거기 피난 온 사람들, 이제는 전장의 그 전장터에서 벗어났다, 뭐 그런 안도보다도 두려움, 공포, 그리고 그 고국을 떠나야 하는 그 처참함, 그들의 얼굴에는 그런 수심이 가득해요. 여러분, 우리가 한 마음으로 이 전쟁이 속히 종식되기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남의 이야기, 남의 나라 이야기로 우리가 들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겪었던 일이고 또 우리도 여전히 그런 위기 가운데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참 우리는 그런 마음, 한 마음 가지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 후보나 정치권에서는 또 이를 정파 간의 이익을 위해서 달리 생각한다고 하는 것 참 보면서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땅에 전쟁이 없도록, 또 그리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전쟁이 속히 종식되도록 우리가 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단 하루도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것 우리가 부인할 수 없습니다만은, 그런 불확실성 속에 살아가는 것이 인생입니다만은 이런 일들은 없어야 되겠지요.
그리고 이를 보면서 우리는 또다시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또 우리 국민들은, 이 백성들은, 이 나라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는 한 주간이었습니다. 인생의 준비가 우리가 철저히 하더라도 그게 완벽할 수 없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준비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지혜로운 것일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이번 주간이면 우리 자녀들 학교 개학이 되는데 여러 가지 우려되는 일 많잖아요. 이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입니다. 기도하면서 이제 새 학기 봄 맞이할 수 있고, 이 두려움, 공포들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가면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소위 우리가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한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들려주셨어요. 재산을 청지기 관리인에게 맡겨야 될 만큼, 그래서 그렇게 관리해야 될 만큼 큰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주인의 귀에 이 관리인이 자기 재산을 낭비하고 있다 하는 그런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주인이 그 관리인을 부릅니다. 이 말이 어찌 된 것이냐? 당장 네가 보고 있던 모든 것을 가져와서 정리해라. 그에게 이제 더 이상 맡기지 않겠다는 겁니다. 당장 쫓겨나게 된 이 관리인은 고민합니다. 과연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그가 한 가지 꾀를 찾아냈습니다. 빚진 자들에게 인심을 써서 내가 여기서 쫓겨난 다음에 그들의 도움으로 살아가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일일이 다 불러서 기름 100말 빚진 자에게는 50이라 빨리 고치라, 밀 100석 빚진 자에게는 80이라 그 차용증을 빨리 고치라, 그렇게 해줬습니다. 그렇게 차용증을 변조하는 방식으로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감액시켜 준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주인은 이 관리인의 이런 행동을 보고 이를 지혜롭게 했다고 칭찬을 한 겁니다. 이게 참 이해하지 못할 일이죠.
예수님이 하신 이 비유에는 주인이 관리인에게 들은 소문이, 사람들로부터 들었던 그 소문이 사실인지 아닌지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관리인도 정말 소문대로 주인의 것을 낭비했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거에 대한 사실 여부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습니다. 단지 이 비유에 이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를 가리켜서 불의한 청지기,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뿐이죠. 근데 이상한 것은 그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얘기하면서 지혜롭게 했다 이렇게 칭찬한 게, 이게 참 이 비유의 이 이야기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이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기도 합니다. 이게 과연 지혜로운 것이냐? 성경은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라고 얘기하려고 이런 이야기가 들어있는 것인가? 참 이해하기 어렵고요. 때로는 마음도 불편해질 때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주인의 재산을 낭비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그 뒤에 이 차용증을 제멋대로 변조했다, 위조하고 변조했다, 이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사문서 위조에 해당되는 범죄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자기 재산도 아닌데 제멋대로 이렇게 자기가 마치 주인인 것처럼 그 빚진 자에게 인심을 쓴다. 이건 직권남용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어찌 보면 또 배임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무튼 이것은 결코 옳다고 볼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도 주인은 그가 옳다고 지혜롭게 했다라고 얘기하면서 8절에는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게 주인이 한 말인지 아니면 예수님께서 이 비유 끝에 덧붙이신 말씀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빛의 아들들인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불의한 청지기로부터 배울 점이 있다는 거예요. 이 세대의 아들들에게서 빛의 아들들인 하나님의 백성들이 배울 점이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이 말은 주인이 한 말이긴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말을 그대로 인용하셨거든요. 그럼 왜 예수님은 이거 이해할 수 없는, 우리가 받아들이기 좀 불편한 그런 내용까지 포함되어 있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 걸까? 분명 어떤 교훈을 주시려고 하는 건데, 주인의 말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말이라고 봐도 틀림없을 만큼 여기에는 그런 구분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과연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주시려고 하는 걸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과연 빛의 아들들인 우리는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롭다는 말씀인가? 이 고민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분명한 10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다고 얘기하셨는데, 여기서 지극히 작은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 본문 내에서 보면 재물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지극히 작은 것이에요. 그러면 재물, 곧 돈에 충성한다는 말인데, 여러분 돈에 충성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사실 돈은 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어디에 어떤 목적으로 쓰느냐, 그것에 대한 말씀인 것 같아요. 돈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돈을 잘 사용하는 것, 그것이 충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12절에는 예수님께서 너희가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이렇게 또 덧붙이셨거든요. 여기서 예수님은 남의 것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처음부터 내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고 하신 말씀인 듯해요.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처음부터 내 것이었던 것은 얼마나 될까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처음부터 내 것이었던 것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여러분, 처음부터 여러분 것이었던 게 얼마나 되겠어요? 저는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내 것인 건 아무것도 없어요. 누구도 자기가 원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인간은 내가 원해서 이 세상에 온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이 세상에 던져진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명은 엄밀히 말하면 내 것이 아니라 선물로 받은 것이죠. 누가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하나님 아닙니까? 우리의 생명 하나님 것이 분명합니다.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 다 받은 것입니다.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인정을 얼마나 하고 있을까요? 사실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인정하기가 어렵진 않아요. 모든 사람들이 생명은 하나님이 주셨다. 예? 창조주에게서, 조물주에게서 우리가 받았다라고 하는 것 누구나 다 인정합니다. 이거 인정하기 어렵진 않아요. 다 인정을 해요.
그런데 이것은 인정하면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건강이나 재물이나 이런 것들은 누군가에게서 받았다는 것을 잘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가 번 것이다, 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생명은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하면서 그 외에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셨다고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생각해보면 얼마나 참 많은 모순입니까? 여기서 충성과 우상 숭배가 갈립니다. 여러분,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주인에 대한 관리인의 태도를 말하는 거지요. 주인에게 신실한 것을 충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생명이나 재물을 주신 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충성이고, 또 주신 분의 뜻에 따라 쓰는 것이 충성입니다. 재물을 우리에게 맡기셨다고 하면 그 맡기신 분의 뜻에 따라 사용하는 것이 충성이고, 그걸 재물에 충성하는 것이다. 본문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달란트 비유에 그게 분명하게 나타나요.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 주인이 그들에게 맡기고 떠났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가 그 돈을 어떻게 사용하였느냐에 따라서 주님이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칭찬하기도 하고 책망하셨습니다. 그 기준이 어디 있을까요? 주인이 맡긴 의도에 있습니다. 주인이 나에게 이것을 왜 맡겼을까? 관리인이잖아요. 받은 것이잖아요. 그러니 맡긴 분의 뜻에 따라 사용하면 그것은 충성된 겁니다. 그렇지 않고 마치 내 것인 양 내 멋대로 쓰면 그것은 충성하지 못한 거죠. 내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대한 충성이고요. 재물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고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믿는다면 그분의 뜻에 따라 사용하는 것이 재물에 대한 충성, 아니 주신 분에 대한 충성입니다. 사실 우리가 쉽게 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한다, 예? 희생한다, 봉사한다, 그런 말을 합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은 이 말이 과연 맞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정말 희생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정말 헌신하는 것일까요? 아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하나님께 받은 것인데, 당연한 것 아닙니까? 감사하는 것이지. 이게 헌신이고 봉사고 희생이 될까요? 희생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어요. 우리는 희생하는 게 아니고 헌신하는 게 아니고 그 받은 은혜와 사랑에 당연히 믿음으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충성하는 것입니다. 다 주님 것이니까. 그런데 마치 내 것인 것처럼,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뭘 희생한 것처럼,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뭘 봉사하고 헌신한 것처럼, 내 것 가지고 그렇게 한 것처럼 우리가 착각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아요. 주인이 누군지를 착각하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셨기에 성경은 이것을 청지기라, 관리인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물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청지기가 한 일은 도덕적으로 비난받아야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주인이 칭찬하는 것을 그대로 인정하셨습니다. 그 얘기는 그가 옳다거나 일을 잘했다고 칭찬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교훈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가 미래를 준비했다라고 하는 것, 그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성경에는 재물에 대해 긍정적인 표현보다는 부정적인 표현이 많아요. 불의한 재물, 아니 재물이 불의하겠습니까? 재물이 악하지는 않아요. 돈이 불의하거나 돈이 악하지는 않아요. 그 돈을 사용하는 사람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재물이 불의한 재물도 될 수 있고 악한 재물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재물이 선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물 자체가 불의하거나 악하지는 않는 거죠. 그거를 어디에 쓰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돈이 우상이 되는 것은 그 돈 자체가 아니라 돈을 대하는 사람의 태도가 그 돈을 우상으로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따라서 돈을 쓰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재물은 쉽게 없어집니다. 그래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주님 말씀하셨죠. 그러면 그 재물로 그렇게 쓴다고 하면 재물은 없어지지만 친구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돈으로 친구를 사귀었다라고 하는 말은 이것을 어디에 쓰느냐라고 할 때 사람을 위해서 쓰라고 하는 겁니다. 어려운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돕는다든지 그런 것을 말할 수 있고요. 또 학자들 중에는 이 사람을 친구를 사귀라고 하는 이 말은 바로 전도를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사용하라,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장학사업을 위해서 돈을 쓴다면 그것도 친구를 사귀는 일일 것이고요. 평생 모아둔 것으로 쟁악재단에 헌납하는 그런 일들 말이죠. 또 미국 사회는 이것이 보편화됐습니다마는 그렇게 자기의 재산을 어디다가 헌납하고 또 평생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재산을 교회에다가 헌납하는 일들은 참 많이 일어나는 일들이죠. 이런 것들이 결국 돈을 어디에 쓰느냐? 사람을 사귀라는 거예요. 친구를 사귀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되기 나중을 위해서 이 사람에게 뭐 뇌물을 주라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는 관리인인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것을 묻고 계십니다. 옳지 않은 청지기는 일을 잃은 다음에 내가 이 일에서 쫓겨난 다음에 어떻게 살까? 쉽게 표현하면 퇴직한 다음에, 은퇴한 다음에 어떻게 살까? 그것을 준비했다고 볼 수 있겠죠. 노후 준비한 것입니다. 은퇴 이후를 준비한 겁니다. 그것은 그에게 있어서 최선의 준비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이 세상에 살다가 끝나면 인생은 거기서 끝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가 최선의 준비한 것은 은퇴 이후, 퇴직 이후 노후 준비입니다. 이것이 이 세대 사람들이 하는 일입니다. 지혜로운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빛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우리들도 이 세상에 살다가 끝나면 그것으로 끝난다고 생각하십니까? 빛의 아들들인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으로 끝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알아요. 그러나 이 청지기는 이 세상에 사는 것이 끝이기 때문에 이후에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걸 준비했어요. 그것이 최선의 준비고, 그 뒤에 나오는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가 이어져 나오는데 거기서도 이 부자가 한 일은 뭐죠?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그가 누린 겁니다. 그런데 그가 알지 못하는 것이 있었어요. 그 이후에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 근데 그가 이 영원한 삶을 준비 못했어요. 그래서 그가 지옥에 떨어지고 말았죠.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의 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천국이 있음을 알고 있는 빛의 아들들인 우리는 노후 준비뿐만 아니라 영원한 삶도 준비해야 돼요. 천국도 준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영원한 삶을 준비하고 있는지를 묻고 계십니다.
이 세대의 사람들은 은퇴 이후를 생각하고 노후 준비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도 해야죠. 그러나 그 이후도 준비해야 된다. 그것이 지혜롭다라고 묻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노후 준비하고 계시지요? 얼마나 준비하셨습니까? 저도 좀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준비할 게 사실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려고 고민해요. 노후 준비 잘 하십시오. 우리 자녀들은 노후 준비 멀었어요. 그것은 지금이 아니라 지금 이후를 위해서 우리가 어디에 투자하느냐. 자녀들도 자기 인생, 남은 인생을 준비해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거기서 끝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요. 그래서 영원한 삶도 준비해야 합니다. 영원한 삶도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 재물을 이 세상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광고 드렸습니다만 3월 마지막 주에 찬양 사역자이신 박정호 장로님이 오셔서 간증과 찬양 집회를 가지려고 해요. 한 달 남았는데 이분은 4, 5년 전에 간 이식을 받은 분이에요. 간암에서 다 잘라내고 이식을 받아서 지금 새 생명을 살고 있어요. 지난 주간에 그분과 몇 차례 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찬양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 그분의 찬양도 듣고 오래전부터 들었던 찬양입니다만 다시 한번 들었어요. 그리고 그분의 간증이 참 많이 나와 있어요. 많이 들었습니다. 세계적인 성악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조수미 씨와 서울대의 성악가 동기동창입니다. 근데 그분은 대학 4학년 때 그 교수들로부터 그리고 성악계에 있는 분들로부터 세계적인 성악가가 한국에서 나왔다. 그래서 한국의 파파로티라고 하는 그런 별명을 들었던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분이 대학 4학년 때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뒤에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가장 잘하고 가장 귀한 거를 이제 하나님만을 찬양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찬양하는 일에만 매달렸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기로 했고 세계를 다니면서 선교하기로 했고 그래서 선교하는 일에 많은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받은 모든 것의 50%를 하나님 앞에 바치고 선교하는 일에 쓰고 있다고 그래요.
그가 그런 일을 하기로 할 때 부모도 반대했습니다. 친구들도 반대하고 교수들도 반대합니다. 좀 미쳤구만. 근데 사실 그 말도 이해는 되겠죠. 한국을 빛낼 세계적인 성악가로 기대를 한 몸으로 받았던 사람이 갑자기 그 성공의 길을 포기하고 이 길을 걸어가겠다고 하니까. 근데 그 이후로 그는 흔들림 없이 이 길을 걸었습니다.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내가 믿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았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것을 알게 됐는데, 그렇다면 내가 이제 그분을 위해 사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것이 있음을 알게 되니까 100년 남짓 살게 되는 이 삶을 위해서 명예며 부며 이렇게 사는 것이 영원한 것을 알고 보니까 100년 남짓 삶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분은 이야기가 이겁니다. 하나님을 알았고 영원한 것을 붙잡고 나니까 세상의 성공, 명예, 부가 배설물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는 100년을 준비한 삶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삶을 살고 있는 거죠. 노 준비하십시오. 그러나 노 준비 아니라 영원한 삶도 준비하십시오. 아니, 영원한 삶을 준비하십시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준비하는 그 태도를 가리켜서 지혜롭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을 보여주셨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새 생명 주셨고 새로운 삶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모든 것이 끝나지 않고 영원한 삶이 있음을 알기에 이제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영혼으로 잇대어지는 삶의 연장선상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고 있기에 이 영원한 삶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생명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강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으로 은혜로 주신 모든 것들을 주인의 뜻에 합당하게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